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오늘 요즘 식재한 바위솔들이에요. 이거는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마사만 이용해서 한번 심어보고요. 이거는 뚝배기에다가 이렇게 심어봤어요. 항아리 뚜껑에다가 구멍 뚫어서 심어보고요. 이거는 자박지 화분에 심어봤답니다. 기와장에다가 이렇게 생명토로 이끼 붙여서 흙 안 내려가게 해서 심어보고요. 이것도 양쪽에 돌 붙여서 심어봤어요. 이것도 기와장에다가 이렇게 심어보고요. 이건 깨진 항아리 돌에 붙여서 돌을 붙여서 이렇게 심어봤답니다. 이건 이것도 기와장, 기다란 기와장에다가 이렇게 심어보고요. 또 오늘 어젯밤에 심은, 네, 요거는 산에 벽에 이제 바위인 줄 알았는데요. 이게 다 마사더라고요. 이게 마사에 또 돌처럼 이렇게 붙어 있길래 띄어다가 식재를 해봤답니다. 자, 이렇게 돌을 붙여서 자박지 화분에다가 심어보고요. 또 오늘 식재한 것들이 또 있죠. 이거는 한참 됐고요. 어두운 기와장이고요. 오늘 좀 전에 심은 이게 큰 바위 같은 돌, 무거워서 잘 들지도 못하겠어요. 이것도 심어보고요. 최근에 또 이것도 심었답니다. 이거는 좀 그래도 짱짱해진 것 같아요. 이거는 흙을 안 털고 그냥 심어봤어요. 네. 아, 이제 바위솔 엄청 많이 늘어나네요. 음. 네, 아주 예쁘죠? 잘 자라면 예쁠 것 같아요. 이것도 최근 들어서 식재한 거랍니다. 아우, 이름표, 이름이 다, 음, 안 적혀 있어서 한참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 네, 여기에다가도 제가 식재를 하려고 해요. 네, 더 예쁘게 자란 모습 여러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방주의 일상이었습니다.